오늘은 별의 두 번째 물리량에 해당하는 거야. 별의 두 번째 물리량은 바로 광도라고 하는 건데, 이 별의 광도를 이용해서 별의 크기도 함께 비교를 해보자. 이것이 오늘의 이야기. 자, 첫 번째부터 이야기를 해볼게. 별이라고 하는 것은 그 별의 밝기를 등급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별의 등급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지. 지난 시간에도 배웠던 등급이 있어. 사진으로 찍어서 별의 밝기를 확인하는 사진 등급, 눈으로 봐서 확인하는 안시 등급. 그들의 차이값을 가지고 사진 등급에서 안시 등급을 뺐을 때 바로 색지수라는 표현을 썼잖아. 오늘은 이 별의 등급을 단순하게 색으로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별의 밝기를 거리에 따라서 비교를 해보려고 해. 첫 번째 별의 등급은 겉보기 등급이야. 지난 시간에 등급을 표현하면서 등급의 숫자가 커지면 오히려 어두운 별, 등급의 숫자가 작을 때 밝은 별이라고 했었지. 겉보기 등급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지구에서 측정했을 때의 밝기거든. 그 별과 나 사이의 거리를 고려하지 않은 밝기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내 눈에 봤을 때, 지금 이 자리에서 측정해서 봤을 때, 굳이 눈으로 아니라 기계 측정에도 마찬가지, 이 자리에서 측정해서 봤을 때 가까이에 있는 별은 밝게 보이고 멀리 있는 별은 어둡게 보이겠지. 이것이 바로 겉보기 등급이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 겉보기 등급을 기호로 표현을 해보자. Small m. 그러면 겉보기 등급은 거리가 고려되지 않았으니 거리를 고려해서 보면 어떨까? 그 거리를 고려한 등급이 절대 등급이라고 불러. 이 절대 등급은 거리를 고려했다라고 표현을 할 거고, 거리가 고려되었으니 어느 정도의 거리에다가 별을 두고 밝기를 측정할까라고 하는 거지. 이때 우리가 이 절대 등급의 거리를 얼마라고 둘 거냐면 십 파섹의 거리에다가 별들을 모두 두고 밝기를 비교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지구가 있어. 지구에서 별을 측정할 건데 여기에 별이 하나 있어. A. 그리고 여기가 십 파섹의 위치야. 그렇다면 별의 밝기는 하고 물어볼 수가 있겠지?
겉보기 등급을 봤을 때는 거리가 가까우니 밝게 보일 거야. 그래서 등급이 낮아지겠지? 절대 등급을 측정하면 이 별을 십 파섹 거리까지 멀리 가져가서 봐야 하니 아무래도 어두워지겠지. 그래서 겉보기 등급일 때는 등급이 낮았다가 절대 등급이 되면 등급의 크기가 커지는 것. 이것은 바로 십 파섹 이내에 있는 별의 특징이야. 이해가 됐어? 절대 등급의 기호를 large M이라고 쓰고 십 파섹 이내에 있는 별의 특징은 M과 large M을 봤을 때 그 등급이 large M일 때 더 크게 나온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지. 두 번째, B라고 하는 더 멀리에 있는 어떤 별은 십 파섹보다 머니까 이 별을 측정할 때 겉보기 등급은 당연히 어둡게 등급이 크게 나오겠지만 얘를 십 파섹으로 가지고 오니 오히려 가까워졌네. 그래서 등급이 오히려 낮아지면서 밝게 측정이 될 거야. 그래서 우리는 십 파섹보다, 아이고, C가 빠졌다. 십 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은 오히려 등급이, 겉보기 등급이 더 크게 측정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겠고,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같은 별, 바로 십 파섹에 위치한 별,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별의 등급을 놓고 별의 광도라고 하는 것을 보자. 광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별이 일정한 시간 동안 이 별의 표면에서부터 방출된 에너지를 찾아내는 거야. 광도라고 하면 기호를 L이라고 쓸 거거든. 이 광도라고 하는 것은 일정 시간 동안 별의 표면에서 방출한 에너지. 그러니 에너지가 많이 방출이 되었다. 그럼 우리가 밝게 느껴질 거고 그 에너지가 크다라고 표현을 할 거란 말이지. 그렇다면 얘는 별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니 우리 지구에서 측정한 거리를 무시한 내 눈에 보이는 또는 우리 지구에서 측정한 밝기로 표현을 하기에는 좀 어렵겠네. 그래서 이 광도는 보통 대신 무엇으로 측정을 하느냐? 바로 절대 등급이 크면 바로 어, 에너지가 적게 나온 것이고 절대 등급이 작아지면 에너지를 많이 방출한 거다라고 이해를 하기 때문에 이 광도는 절대 등급과 함께 표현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 광도는 어떻게 측정을 할까? 세 번째, 광도의 측정. 광도의 측정은 일단 별의 절대 등급을 먼저 측정을 하고 이 절대 등급을 찾아서 무엇과 비교를 할 거냐? 바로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있는 건 지구에서 가장 밝은 별 태양이 되겠지. 그래서 태양을 기준으로 삼을 거라서 태양의 절대 등급과 비교할 거야. 자, 별의 절대 등급을 이라고 적어주는 게 좋겠지? 태양의 절대 등급과 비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야. 자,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측정되는지 그 순서를 한번 찾아볼까? 첫 번째, 먼저 별의 절대 등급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얘를 십 파섹 거리로 가까이 놓을 거냐, 아니면 더 멀리 가져가야 십 파섹이 될 거냐, 아니면 이미 십 파섹이냐, 이걸 찾아줘야 되겠지? 그래서 별까지의 거리를 먼저 측정해야 돼. 별까지의 거리는 어떤 방법으로 측정을 하느냐? 바로 연주시차라고 하는 것을 이용할 거예요. 연주시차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니? 내가 봤을 때라고 하면 지구가 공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별이 되더라도 지구가 태양을 공전할 때 지구가 돌고 있는 방향에 의해서 보여지는 각도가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되거든. 이것을 태양을 중심으로 나눠서 요 반에 해당하는 요 각도가 연주시차고, 멀어질수록 요 각도는 줄어들고 가까울수록 각도가 커진다라고 해서 별까지의 거리 R은 연주시차분의 일이라고 쓰고 이것을 파섹이라는 단위로 표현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연주시차를 이용해서 별까지의 거리를 측정해 줄 수가 있어. 두 번째, 그 거리가 나왔기 때문에 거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서서히 등급을 볼 수 있겠지. 먼저 겉보기 등급을 먼저 측정을 해야 되겠네. 우리 지구에서 측정을 먼저 해야 되니까 별의 겉보기 등급을 측정해 보자.
그러면 겉보기 등급은 small m. 나는 이제 절대 등급을 찾아야 하잖아. 그래서 세 번째, 그 별의 절대 등급을 계산해 낼 건데 이것을 이미 계산할 수 있도록 계산식이 나와 있단 말이야. 자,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절대 등급의 식은 오 로그 별까지의 거리인 알 마이너스 오라는 식에 넣어서 이 절대 등급을 찾아줄 수가 있겠지. 그리고 이 절대 등급에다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별의 절대 등급에 누구랑 비교할 거냐? 태양의 절대 등급을 비교하자. 이것을 비교해서 우리는 상대적인 값으로 광도를 찾아내게 된다라고 하는 거야. 자, 일반적으로 우리는 별의 밝기가 등급으로 표현이 되니 이 등급으로 비교를 하면 밝기는 약 몇 배씩 변화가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지. 이거는 중학교 때도 한번 봤던 등급이기도 해. 그래서 별의 밝기는 등급 차이로 비교했을 때 일 등급 차이가 밝기로는 이 점 오 배 차이를 만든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래서 보통 사 등급 차이가 나면 밝기는 대략 사십 배 차이가 나고 오 등급 차이가 났을 때 우리는 밝기는 백 배 차이가 난다라고 비교를 하면서 밝기 비교를 해줄 수가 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것이니 요 밝기를 비교하면서 상대평가를 하면 아, 현재 별은 태양에 비교해서 몇 배가 더 밝더라, 이것을 계산해 줄 수가 있겠지. 자, 네 번째, 그러면 이 광도를 이용해서 별의 크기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까? 먼저 이 표면 온도에 맞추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될 것은, 어, 일정한 시간 동안, 일정이라는 표현을 한번 적어볼까? 일정 시간 단위 면적에서 내놓는 에너지, 이것을 먼저 계산한 식이 있기에 이 식을 활용해서 별의 크기와 광도를 맞춰볼까 해. 먼저 일정 시간 단위 면적에서 내놓는 에너지를 정의한 과학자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슈테판 그리고 볼츠만의 법칙이지. 그때 에너지의 값은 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 에너지는 슈테판 볼츠만의 상수 곱하기 표면 온도의 네 제곱이라고 해서 에너지는 표면 온도의 네 제곱에 비례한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이것은 단위 시간, 단위 면적당에 나온 건데 이것을 광도로 한번 바꿔볼까? 광도는 그 단위 면적이 아니라 별의 표면에서 방출한 에너지라고 이야기했잖아. 그러니 전체 별의 표면적이 필요하겠네. 광도의 기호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L이라고 표현을 쓴단 말이야. 그러면 L의 식은 기본적인 에너지 값에 이게 단위 면적이니 무엇을 더 곱해줘야 되냐? 별의 표면적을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별의 표면적의 식은 사 파이 R 제곱 곱하기 슈테판 볼츠만의 상수 표면 온도의 네 제곱이라고 표현하고 광도를 이야기해 줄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크기가 일정한 별이다 라고 하면 우리는 표면 온도가 높을수록 광도도 커지고 광도가 커지면 밝은 별 절대 등급은 낮아진다. 이렇게 표현을 할 거야. 만약에 크기가 일정하다라고 하면 표면 온도가 높을수록 광도가 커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만약에 표면 온도가 일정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이번엔 반지름이 커야 돼. 그래서 별의 크기가 클수록 광도가 커지고 절대 등급의 값은 감소한다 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가지고 별의 크기를 측정하면 크기인 이 R의 값은 하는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 R 제곱의 식은 사 파이 그리고 슈테판 볼츠만의 상수 표면 온도의 네 제곱분의 L이 되겠다. 그런데 이 아래 제곱이 있으니 R의 식을 루트를 씌워주면 되겠네. 사 파이 슈테판 볼츠만의 상수 곱하기 저, 표면 온도의 네 제곱 그리고 광도. 근데 여기서 사 파이 그리고 상수값은 고정된 식이니 이 고정된 숫자를 잠시 빼고 R이라고 하는 것은 비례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지. T의 네 제곱을 루트 바깥으로 빼면 표면 온도의 제곱분의 루트 광도에 비례하는구나 라는 식으로 표현을 해서 별의 크기를 비교할 수가 있어. 표면 온도가 높으면 이라고 오히려 우린 뭐라고 얘기를 해? 같은 광도다. 표면 온도가 높으면 오히려 크기는 작아지는구나 라는 식으로 크기와 광도, 표면 온도를 함께 비교하면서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다.